I'll take you away to where the sun shines so bright, so bright. You can stare at the stars at night, at night. You can tell me anything you like.
우후. 아이, 물 좋아. <laughs> 그 음악이냐 혹시?
네.
<laughs> 제천 68km music cue. 좀 작게.
두구두구두구두.
볼하! 안녕하십니까, 뽈뽈티비 마이노입니다.
찐필입니다.
예, 저희는 오늘도 신나게 달리고 있습니다. 이 화창한 날씨, 완연한 가을을 맞이해서 오늘은 영월의 별마로천문대라는 곳이 풍광이 워낙 이쁘다고 해서 신나게 달려가 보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 길 위에서 어떤 일들이 펼쳐질까요? 안전하게 즐겁게 두 눈에 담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끝!
아우, 신나!
<laughs> 땡겨! <laughs>
아, 가슴이 뻥 뚫린다.
많이 풀어라.
아, 멋있다.
와우.
이야, 간지네.
절대 넘어지지 않는.
네. 와. 근데 저런 거 타면 좀 안심할 수 있으려나?
근데 좀 스릴은 좀 덜하겠지만
음,
뭐 이게 공기를 맞는, 바람을 맞는 그 open airing은 다 누릴 수가 있지.
네. 그죠, 그죠. 와, 멋있다. 오,
현역가왕.
할리인데? 할리 아니에요?
할리.
오, 아, 그냥 진짜 뒤에 단 것 같은데?
개조하신 것 같은데? 할리에 저런 모델이 있나?
어, 이거 저게 아닌데? 그러니까.
트로트 딱 들으시면서. <laughs>
<laughs> 멋있다. 오, 빨라, 빨라.
그럼 배기량이 우리 10배인데, 10배는 될 텐데.
할리, 할리네, 할리. 할리네, 할리요. 할리네!
할린데에 아이씨. <laughs>
아이, 아이, 찌찌뽕.
찌찌뽕
아이, 찌찌뽕까지.
할리라에. 식당으로 갈 거거든. 점심 먹으러.
네.
제천 안에 있는.
네.
오늘은 두루치기 먹을 거야.
와우.
괜찮지?
와우, 국밥이 아니다. <laughs>
<laughs> 맨날
국밥이 아니다.
통풍 걸려서 발가락 아프더니 데리고 있는데 맨날 국밥만 먹고. <laughs>
여러분, 전 국밥충이 아닙니다. 고기를 먹을 줄 아는 남자.
날아가는 새들 바라보며. 아, 오토바이 군단 온다. 따봉 해주고. 따봉 따봉 따봉.
생.
아, KTM 군단이야. 아.
아, 멋있어. 따라가고 싶다. 같이 가! 오랑캐들!
<laughs> 뒤에 차도 하나도 안 따라와.
네. 이렇게 느리니까 이렇게 자연을 느끼지. 다들 물어봐요, 저보고. 아니, 너무 느리지 않아요? 막 이러고. 근데 볼 거 다 보면서 가니까 좋아요, 그래서.
그렇지. 이런 원동기만의 매력이 있지. 박달재 올라가 볼까 한번. 아,
가보고 싶긴 한데.
가볼까?
가자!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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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버려, 가버려.
이것도 경험이야.
와우. 아, 올라오기 힘들다.
맨날 아래 터널로만 지나가다가 오늘은 박달재를 넘어가고 있습니다.
와. 와우.
울고 넘는 박달재 얼마나 빡시길래 울어.
<laughs>
박달재 넘어가는 거 재밌네.
좋은데?
그냥 터널로 갔으면 심심하잖아.
네. 오, 조심해야겠다.
여기 나무.
네.
꼬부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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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갯길. 계속 꼬부랑이다. 계속 꼬부랑.
그러니까. 와우.
코스가 좋네.
계속 직진으로만 오다가 <laughs> 갑자기 코너가 많이 나오는데.
<laughs> 운명이 이벤트를 선사해주네. 와우. 다 내려왔다. 아, 이렇게 나가는 문이 또 있구나.
네.
아니구나.
아우, 재밌어. 올라오는 길 같아 저거는. 어우, 땅 왜 이래. 어우.
어우, 뭐야.
오케이. 수가성 식당입니다. 수가성.
저기에요? 조심조심. 알겠어. 시동 끌게. Oh my god. 텐션 올리고.
32km. 우후.
오, 너무 시원하다.
아이고 좋아라.
풍경이 여기 또 여기 맛이 있네요 또.
대한민국 좋네. 어?
다르네. 와. <laughs> 딱 그 장면이.
다리만 보면.
와우.
아, 재밌다. 맛있어, 맛있어.
유.
맛있어. 길이 맛있어.
<laughs> 뭐 김종국이에요? 김종국? 종국이? 아, 진짜 오늘 꿀잠 자겠다. 집에 가가지고.
난 두려워 있다가 그 제천길에서부터 양지까지 가는 그 직선도로가 너무 지겨울 것 같아가지고.
<laughs> 가다가 호두과자 하나 먹지 뭐.
호두과자 파나?
<laughs> 있으면 먹어야죠.
무뚜개 저 뭐 하는 거야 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저 당당한데? 너도 컨텐츠다. <laughs> 어우, 너무 재밌는데? 지금 이 코스 딱 좋다.
아, 길도 너무 이뻐.
네.
길을 다 담아라. 와,
아우.
액션 캠들아 잘 담아라.
너희들의 역할은 여기서다. 와.
아우. 어우, 야, 이건, 어우, 힘든데? 어우, 야. 어우, 이거 넘어지겠다, 이거 저러고. 어우, 야. 와.
아, 좋아. 길 너무 좋아.
와우. 와, 엄청 넘어야 돼. 뭐야. 와, 미끄러졌다.
뭐야? 넘어졌어?
아니.
오이씨. 안 보여, 왜?
뒤에 약간 슬립 났었어. 갑자기 멈춰가지고. 여기 맞죠?
어.
어우, 쫄았다, 씨. 야, 뒤에가 슬립이 나버리네.
갑자기 변속 저단으로 하면 슬립 나. 뒷브레이크 세게 밟아도 그렇고.
네네. 달려봅시다.
땅이 많이 젖었다.
그러니까 여기 느낌이 뱀 나올 것 같다니까, 영월 지역이 약간 습기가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여기.
아마도 이상하지 게 없지, 강원도인데 뭐.
네.
넓게!
이야, 난이도가 있네요.
도가
난이도가 있어요.
쉽진 않지.
네. 봉래산. 봉래산이구나, 여기가.
다 걸어서 올라간다고? 근데 거리가 꽤 되는데. 이륜차 진입 금지네.
네. 셔틀버스로만 갈 수 있대. 오케이.
이런데 송이버섯 있다고.
송이 캐보셨어요?
아니, 네가 준 것만 먹어봤어.
안 캐보셨어요. 되게네. 아, 여기 잘 보이네.
조금씩 늘었네.
떨어지는 별을 가꾸는 소원이 이루어진대. 여기 서서. 뭐, 장어? 잡았어.
아, 또 쉬었다가 타니까 또 새롭게 타는 맛이네 또. 아, 씨.
에너지가 올라왔어. 와, 뭔가 새벽녘 같다.
아유, 산꼭대기에 똥도 싸고 아주 그냥 너무 좋네 그냥.
상쾌하게 내려놓고 가십시오.
다 배웠어 아주 그냥. 우와, 에이.
아, 멋있다.
빛과 그림자 이거 산 어떡하냐. 우리 저기 타고 내려온 거야 지금.
여기.
저기. 아,
여러분, 저기입니다.
별마로 천문대에서 내려왔습니다.
야, 내려오는데 13분 걸렸어요.
금방이네.
네, 금방 내려왔네.
뭐야, 역주행했어.
뭐야. 이거 왜 그래?
Thank you 이벤트, 씨.
<laughs> 고마워요.
역주행하시면 안 돼요.
아주머니.
환자복 입고 있어?
환자인가 본데?
정신병자 탈출한 거 아니야?
아니, 그런 건 아니겠지.
<laughs> 역주행을 했어. 이벤트! 우리 <laughs> 컨텐츠!
저렇게 도는 사람 처음 봤네.
교차로 역주행! 나는 뭐 170km인데 너는 230km지.
하하하하하. 아하하. 딱 집에 가면 나 앵꼬 나겠다.
그러겠네. 200km 딱 타니까.
네, 네.
160km.
아직 멀었다. 씨. <laughs>
야, 좀 전보다 10km 줄었어. 왜 그래?
아, 그래요.
찜찜했어.
오, 여기 존나 멋있는데? 와, 여기 되게 멋있다, 여기. 엄청 예쁘게 나왔어.
우리가 여기 넘어왔어. 여기 넘어왔어. 우리 박달재. 내 터널로 갈 거야.
네, 오늘은 완연한 가을을 맞아 더 추워지기 전에 이 아름다운 가을을 만끽하러 영월 별마로천문대를 과감하게 다녀왔습니다. 아침부터 시작해서 이 밤늦게까지 하루 종일 타고 있네요. 진짜 헌터커브를 엄청나게 고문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잘 버텨주고 있네요. 찐피디가 더 먼저 몸이 부서지는 거 아니야?
허리 부서질 것 같아요, 지금. 아, 너무 힘들어.
나는 곧 수원 집에 도착이지만 그대는 60km를 더 가야 한다는 거.
저는 2시간을 더 가야 됩니다.
피곤하겠지만 집중력을 잃지 말고 <laughs>
네.
힘내고
야.
추위에 떨지 말고 <laughs> 여러분도 항상 알람 오복하시고요.
야!
좋아요, 구독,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응원은 저희에게 큰 힘이 된답니다. 그럼 다음에 인사드립지요. 그럼 안녕!
안녕.
안녕!